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사와 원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이래. 그럼 이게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은 거야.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항상 뭘로 잡아야 돼? 접점이라는 걸 잡아야 되고, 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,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, 얘를 음, 잡으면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사, 그래서 일, 일하고 사를 지나는 이러한 이차 함수의 모양이 되는 거고요. 우리가 원하는 거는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접선을 그을 거고, 우선 접점, 항상 접선이 나오면 첫 번째 접점부터 잡아야지. 접점. 접점의 좌표는 t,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오티 마이너스 사, 이게 접점이야. 두 번째 뭘 구해야 돼? 기울기라는 걸 구해야지. 기울기라고 하는 f prime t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가 되는 거야. 그럼 얘네들을 가지고 접선, 접선식을 구해야 돼. 접선. 접선식은 y 마이너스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오티 플러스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에 x 마이너스 t가 될 거고, 요 자리에다가 얘가 이 접선이 뭘 지난다라는 거야? 원점 지난다라는 얘기니까 영, 영이라는 애를 대입합니다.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사는 어, 이티제곱 마이너스 오티, 한쪽으로 넘어가면 결국 이 t제곱은 사다 보니까 음, 원점에서 볼 수 있는 게, 잠깐만, 어떻게 되는 거야? 이티제곱 마이너스 오티 마이너스 오티, 그러면 t제곱은 사니까 t가 될 수 있는 값은 풀마 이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값은 당연히 이가 되겠지, 그치? 그러니까 여기 만나는 점이라는 게 바로 뭐가 되냐면 이가 되는 거고요. x좌표가, 그쵸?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, 지금 문제에서는 접선과 접선과 x축으로, 즉 곡선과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래. 자, 여기 그림에서 보면 x축과 노란색 접선과 원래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바로 이 부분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, 그래서 이 문제가 중요한 거야. 어디에서부터? 우리가 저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접선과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이 넓이에서 누구를 빼줘야 되냐면 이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, 이렇게 되는 일에서부터 요점의 좌표가 일이고 여기가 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넓이 일에서부터 이까지의 넓이를 뭐 해줘야 되는 거야? 빼줘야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 이쪽이 X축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접선식, 접선식 같은 경우는 굳이 이 문제에서 구할 필요는 없는 거야. 이 길이가 얼마가 돼? 영에서 이까지니까 이고요. 이를 넣었을 때의 y좌표, t가 이니까 이를 넣었을 때의 y좌표는 그냥 이 함수에다 집어넣어도 되잖아. 이 이를 집어넣으면 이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 마이너스 사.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돼? 이가 될 거고요. 맞아요. 일에서 이까지는 요 함수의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사다 보니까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integral 일에서 이까지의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사 이 디엑스라는 값을 빼줘야지만 구할 수 있는 넓이란 얘기야. 조심해야 될 게, 어, 선생님 그냥 영에서 만약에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일이고 사야. 그럼 요점의 좌표가 이라고 잡았어. 그럼 선생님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 접선식을 지엑스라고 잡을게. 지엑스라고 하고 얘를 에프엑스라고 잡았어. 그럼 지엑스가 위에 있으니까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뺀 거, 얘를 정적분하면 넓이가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. 위에서 아래를 빼면. 근데 그거는 어디를 얘기하는 거면 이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, 얘들아. 선생님이 반드시 어쨌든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할 때는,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할 때는 X축의 수직이거나 얘네들이 한 점 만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그리고 얘는 X축의 수직인 직선 X는 영이 될 거고, 그치? 그러니까 여기에 다른 거야. 우리가 원하는 거는 사실은 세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고. 첫 번째는 접선, 접선. 두 번째는 원래 함수. 세 번째는 X축. 그러다 보니까 얘는 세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고 생각해 주는 거야. 이해됩니까? 이거는 밑에 있는 건 두 곡선, 접선과 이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고. 그래서 좀 다르다라는 의미입니다. 이해갑니까?